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엘츠 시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 꿀팁까지는 아니고 개인적인 팁이라고 얘기할게요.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아이엘츠 처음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너무 긴장을 하지 마세요. 이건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요? 좀 짜증나네요. 죄송해요. 근데 되게 당연한 거지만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전날 같은 경우에는 긴장이 많이 되고 막 걱정이 많잖아요. 아, 내가 공부 충분히 했을까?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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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없잖아요. 그죠? 후회 가득한 시험 전날. 맞죠? 근데 <laughs> 왜 시험 전날만 그럴까요? 근데 어쨌거나 시험 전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시뮬레이션 돌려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게 뭐냐면 리스닝 시간에는 이런 게 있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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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고, 아, 이렇게 하면 되고 내가 부족한 게 뭐였지? 내가 부족한 게 뭐였지? 리스닝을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리딩 같은 경우에도 리딩 다음 시간이니까 리딩도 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런 거 내가 모르고 이런 거 모르고, 아, 이런 거 내가 헷갈리고 이런 거 잘 못하니까 이런 거 잘 해야겠다, 이런 걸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서 조금 부족한 거를 그때그때 보거나 단어 같은 거 뭔가 이거 해서 찾아보고 막 이런 식이거든요. 그리고 writing 같은 경우에도 시뮬레이션을 해요. Writing task 1은 이거니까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이거 이거 하고 지도가 나오면 어떻게 하고 차트가 나오면 어떻게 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을 해요. 그죠? 그리고 태스크 2 같은 경우에도 뭐 이런 유형 이런 유형 agree disagree부터 시작해 되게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유형들에 대해서 생각을 살짝 하고요. 그래서 막 책을 막 보고 막 이렇게 막 정신없이 하는 게 아니고요. 약간 명상하듯이 눈을 감은 다음에, 전 눈 감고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약간 누워가지고 이렇게 눈 감으면서 아, 눈 아프다 이러면서 하거든요. 약간. 그래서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런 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서론 이렇게 하고 결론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계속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하는 경우도 있고요. 파트마다. 그리고 speaking 같은 경우도 파트 1 이렇고 파트 2 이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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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서 약간 조금 부족한 느낌 드는 거를 찾아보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려요. 그래가지고 뭐 오후부터 시작하면은 저녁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는 시뮬레이션 돌려봅니다. 그러니까 그걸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러면서 긴장을 푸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다 긴장이 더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어쨌거나 그렇게 하면 되게 좋고, 그리고 잠은 최대한 빨리 자는 게 좋겠죠. 물론 이제 시험 시간이 되게 다양하니까 조금 늦게 일어나도 상관없는 그런 시험 시간대 고르면 되게 좋겠죠. 저는 이제 아침형 인간이 아니어서 아침에 항상 그 두려움이 있어요. 늦게 일어나는 두려움. 근데 이제 페이퍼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고를 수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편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수면은 뭐 적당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전날 술 마시는 분들이 계세요. 잠 안 올까봐. <laughs> 왜 그러는 거예요? 완전 컨디션 망하려고 그냥 작정을 하는 거죠. 전날 술 같은 거 절대 마시지 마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배가 이제 약간 긴장을 하면 약간 조금 이렇게 놀라는 타입이어가지고 전날 최대한 야식을 안 먹고 매운 것도 최대한 안 먹어요. 왜냐면 매운 거 먹으면 저 또 배 아프거든요. 먹을 수 있는데 배가 좀 아픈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막 비빔면 같은 거 안 먹고, 비빔면도 저는 약간 매운 걸로 포함시켜가지고 <laughs> 아무튼 근데 뭔가 배가 탈이 날 것 같은 거는 절대 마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유도 제가 유당불내기 때문에 우유도 거의 안 마시고 막 그래서 거의 안 먹거든요. 그리고 당일날 커피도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커피를 원래 안 마시니까 상관없는데 물을 좀 많이 마시거나 그런 경우에 화장실을 급하게 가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화장실을 가는 거는 여러분 손해예요. 그리고 리스닝 때는 화장실 안 보내줘요. 싸야 돼요, 잘못하면. <laughs> 장난이고 쌀 일은 거의 없는데 리스닝 시간에는 안 보내주거든요. 왜? 다른 사람한테 방해되고 그만큼 놓치면은 사실 화장실을 아무리 빨리 갔다 오더라도 사실 몇 개를 놓치는 거야? 지문 하나를 안 들으면 거의 뭐 한 10개 놓치고 막 그러지 않나요? 그러니까 되게 많이 놓치기 때문에 화장실은 최대한 안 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리딩 같은 경우도 그렇고 writing 같은 경우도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안 가는 게 최대한 좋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그 이뇨작용을 촉진시키는 그런 카페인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자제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물도 조금씩 적시는 정도만, 그죠? 그래서 speaking 시간 전에만 물을 좀 많이 마시고 촉촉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시험 볼 때는 사실 목이 말라도 집중이 잘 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반대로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 집중이 안 되겠죠, 당연히. 그죠? 근데 작은 거보다 큰 게 이제 급하면 이제 식은땀 나면서 막 이제 막, 그죠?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집중 하나도 안 되고 완전 망하는 거니까 그런 걸 신경 쓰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래서 아메리카노 대신에 차라리 에스프레소, 물을 덜 마시고 커피를 마시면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 그렇게 크게. 그래서 나는 집중하기 위해서 커피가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에스프레소 뿅! 설탕 조금 해가지고 같이 하면 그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오후에 시험을 본다고 치면은 밥도 되게 간단하게 먹는 편이에요. 샌드위치를 먹거나 그냥 김밥을 먹거나 해가지고 최대한 배를 약간 이렇게 비우는 느낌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제 안 먹은 거 느낌처럼 해가지고 빵 쪼가리, 소세지 빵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나 먹거나 그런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할 건데요. 시험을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경험이 없기 때문에 좀 약간 긴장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 해가지고 이제 그 시뮬레이션을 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전날 이 배, 그죠? 화장실 작은 거 큰 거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럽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해서 <laughs> 네, 뭐 토익 스피킹이나 오픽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짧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닥. 근데 이제 아이엘츠는 좀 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 약간 생각을 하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쓸데없는 꿀팁이었나요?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아무튼 그럼 다음에 또 봐요. See ya!